부수는 한자에서 공통된 부분을 뽑은 겁니다. 한자에서 공통된 부분을 뽑는 이유는요, 자전을 만들기 위해서예요. 국어 사전을 찾으면 어떻게 찾아요? 기역, 니은, 디귿 이런 순서로 하죠. 한문은 그럼 어떻게 찾죠? 한문은 어떤 순서로 써놨을까요? 나름 써놔야 되는 순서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부수라는 게 있는 거예요. 부수라는 거 뭐라 했죠? 공통분모라 그랬어요. 공통분모. 공통분모라는 말 아나요? 공통적으로 모든 글자에 같은 모양이 들어있는 것들을 우리는 공통분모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은요. 자, 이렇게 생긴 한자는 무슨 글자나요? 이렇게 쓰면요, 나무, 목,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앞에다가 나무, 목 쓰고요. 뒤에다가 이렇게 공자를 이렇게 써요. 그러면은 이 글자는 공이 아니고 뒤에 글자가 공이란 소리가 나요. 그러나 공이 아니고 얘는요, 송이라고 우리가 읽어요. 요 뒤에 있는 게 공, 송, 초성 빼면은 소리가 거의 같죠. 그런데 앞에 뭐가 있어요? 나무가 있죠. 그래서 이 글자는 나무와 관련이 있는 한자입니다. 나무 중에 어떤 나무요? 소나무 송자요. 예, 소나무 송자입니다. 요렇게 쓰고요. 밑에다가 이렇게 하고 보세요. 내리 쭉 긋고 요렇게 나무 목을 붙였어요. 얘는 소리가 뭘까요? 위에 밭전자고 밑에는 나무 목자네요. 밭에 나무가 있으면은 과수원이죠. 그래서 얘는 과실과, 열매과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자가 되는 거예요. 나무목을 이렇게 했죠? 나무목을 이렇게 쓰고요. 요렇게 생긴 한자가 있어요. 요렇게 생긴 한자. 이 뒤에 있는 이 글자는 지자가 소리가 나요. 지. 얘만 지예요. 지탱하다는 지. 그러니까 소리가 지인 거예요. 지. 나무가 있네요. 나무 중에 어떤 걸까요? 가지 지자가 되는 거예요.
요렇게 생긴 한자는요, 얘만 해도 소리가, 얘는 간이라는 소리가 나는 한자입니다. 그런데 나무 목 앞에 나무 목 붙이고 뒤에다가 간자를 이렇게 쓰면요, 소리가 간 하는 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 간과 닮은 근이란 소리가 나고요, 나무와 연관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뿌리를 근이라 그래요. 뿌리근. 우리가 근본, 근원 할 때 근자, 이 뿌리 근자 쓰는 겁니다. 자, 뿌리 근자 열십 하고 먼저 이렇게 여기다가 간자 쓰는데 이렇게 했죠. 얘는요, 내리겠죠. 치켜 올리고요. 요 획 먼저 합니다. 그리고 이 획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뿌리 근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십 쪽에 있는 새로 익힐 한자 다 알아보았네요.